안녕하세요. 황금빛인생TV 마이클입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우는 여러분, 그리고 이미 대출을 가지고 계신 분들, 부동산 대출 정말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특히 매년 바뀌는 규제 때문에 머리가 지끈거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은 2025년 최신 주택담보대출 규제, 이것만 알면 끝낼 수 있도록 핵심만 쏙쏙 뽑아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대출 한도가 얼마나 되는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먼저 왜 이 규제들이 우리에게 중요한지부터 짚고 넘어갈까요? 정부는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를 위해 다양한 대출 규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5년에는 몇 가지 중요한 변화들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규제들은 단순히 대출을 어렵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무리한 대출을 막고 건전한 주택 시장을 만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실수요자들에게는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제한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죠. 그래서 정확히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 용어가 있습니다. 바로 DSR, LTV, DTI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벌써 어렵게 느껴지시죠? 하지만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 loan to value의 약자로 집값 대비 얼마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LTV가 70%라면 5억 원짜리 집을 살 때 최대 3억 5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2025년에는 지역별, 주택 가격별로 LTV 비율의 변화가 있습니다. DTI 총부채 상환 비율 debt to income의 약자로 연소득에서 주택담보대출 원리금 상환액이 차지하는 비율입니다. 소득 대비 대출 상환 능력을 보는 거죠. DSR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ebt service ratio의 약자로 DTI보다 훨씬 강력한 규제입니다. 주택담보대출뿐만 아니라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 자동차 할부 등 모든 대출의 원리금 상환액을 합산하여 연소득과 비교합니다. 2025년에는 DSR 규제가 더욱 강화되어 개인별 대출 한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DSR은 모든 대출을 보기 때문에 신용대출이나 다른 대출이 많다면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예상보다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2025년에 어떤 규제들이 새롭게 적용되거나 강화되었는지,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의 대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알아볼까요? 사례 1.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어시 완화된 규제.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게는 LTV, DTI 규제가 다소 완화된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는 LTV가 80%까지 적용되어 더 많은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DSR은 여전히 적용되니 소득 대비 상환 능력은 중요합니다.
사례 2. 다주택자 BC 강화된 규제. 다주택자에 대한 대출 규제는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투기과열지구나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주택담보대출이 사실상 어렵거나 기존 대출이 있다면 추가 대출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DSR 규제도 더욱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사례 3. 전세자금 대출 후 주택 구매 시 주의할 점. 전세자금 대출을 받은 상태에서 주택을 구매하려는 경우 기존 전세자금 대출이 DSR 계산에 포함되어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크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간과하면 잔금 마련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보셨죠? 같은 소득이라도 어떤 상황에 있느냐에 따라 대출 한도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복잡한 규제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현명하게 대출을 준비해야 할까요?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내 소득과 부채 현황 정확히 파악하기. DSR 규제 때문에 나의 모든 대출 현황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용대출, 카드론 등 모든 부채를 list up 해보세요. 주택 구매 전 은행 상담 필수. 주택 구매를 결정하기 전에 주거래 은행이나 여러 은행에 방문하여 나의 상황에 맞는 대출 한도를 미리 상담받아 보세요. 은행마다 조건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청약 활용 및 정책 대출 관심 갖기. 무주택 실수요자라면 청약 제도를 적극 활용하고 디딤돌 대출, 보금자리론 등 정부의 정책 대출 상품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일반 대출보다 유리한 조건이 많습니다. 최신 규제 정보 꾸준히 확인. 부동산 대출 규제는 수시로 바뀔 수 있습니다. 금융위원회, 국토교통부 등 정부 기관의 발표를 꾸준히 확인하거나 저의 채널처럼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곳을 구독해두세요. 네, 오늘은 2025년 최신 주택담보대출 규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복잡하게 느껴지던 대출 규제가 조금은 명확해지셨기를 바랍니다. 내 집 마련은 많은 분들의 꿈이자 목표입니다. 규제를 정확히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비한다면 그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찾아올게요. 여기까지 황금빛인생TV 마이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